안녕하세요. 쌈자의 리뷰 쌈자입니다. 오늘 슬기로운 의사생활 시즌 이 이 화 뇌피셜 리뷰는 잉며들고 있는 송화에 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오늘 브이아이피 유경진 환자 수술 후 환자 어머니에게 아들을 소개받는 거 어떠냐고 제안받는 송화는 기분 나쁘지 않게 거절할 방법을 찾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다음 화 예고에서 허선빈의 조언대로 남자친구가 있어 곤란하다고 거절할 계획을 세우는데 그 후보로 율제병원 오너인 재벌 이 세 안정원을 고르지만 겨울이와 정원이가 사귀고 있다는 걸 알고 있는 송화가 겨울이에게 미안해서 싫다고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자연스레 익준이가 송화의 가짜 남자친구가 될 것 같은데 처음에 믿지 않았던 경진의 어머니는 송화와 익준이 다정하게 있는 모습을 목격하고 마치 시즌 원에서 겨울이와 정원이를 본 정원이 엄마의 촉처럼 송화가 익준에게 잉며들고 있는 눈빛을 보고 포기할 것 같습니다. 오늘 송화의 찐웃음 포인트가 몇 군데 있었는데 그곳에는 모두 익준이 있었습니다. 익준은 송화를 웃게 해주는 남자입니다. 첫 번째는 익준이의 키다리 아재 개그입니다. 익준이 송화가 이 대 키다리가 됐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송화가 이제 내가 키다리야 라고 말하자 너는 키가 작잖냐 라고 하면서 아재 개그를 날리는데 짜증내는 안정원과 달리 밝게 웃는 송화, 정원은 익준이 개그를 좋아하는 송화를 꼭 집어서 얘기하죠. 개그 코드가 잘 맞는 것만큼 연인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은 것도 없습니다. 두 번째는 키다리 아저씨를 하면서 즐거워하는 송화. 감히 예측하자면 삼 대 키다리 아저씨는 익준이가 될 것 같습니다. 송화는 브이아이피 수술에 대한 열정을 보이는데 브이아이피 수술을 통해 얻는 수익으로 수술비가 없어 수술하지 못하는 환자들을 도울 수 있는 키다리 활동을 할 수 있어서죠. 하지만 속초 병원 일도 하면서 율제병원 수술까지 챙겨야 하는 송화는 무리한 스케줄로 더 이상 키다리 일을 할 수 없게 되고 자기가 소중하게 맡고 있는 키다리를 익준이에게 넘김으로써 혹은 익준에게 도움을 요청하면서 익준이에 대한 신뢰를 드러낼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는 두 잔의 커피입니다. 오늘 속초로 돌아가는 송화의 차에 놓인 두 잔의 커피. 이 커피의 행방이 정확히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저는 익준이가 준비했을 거라 믿습니다. 항상 송화의 주변을 얼쩡거리는 익준이는 송화의 방에 갔다가 과한 수술 일정으로 뻗어있는 송화를 발견하고 말없이 커피를 사서 차 위에 올려놓고 간 거죠. 나중에 이 장면도 되짚어주면서 송화에게 남모르게 보냈던 배려와 센스를 보여줄 것 같네요. 그리고 삼 화 예고에서 캠핑을 가자고 하는 우주. 캠핑하면 또 송화 아니겠습니까? 송화에게 캠핑에 대해 이것저것 물어보다가 마침 시간이 된다고 오랜만에 자기도 캠핑 가고 싶다고 같이 가자고 할 것 같네요. 약간 부부 케미와 더불어 캠핑하면서 감성적인 분위기 연출까지 기대해봐도 되겠죠? 결국 마지막엔 우리가 바라던 익송코인이 떡상하겠지만 그 과정을 어떻게 풀어나갈지 기대가 됩니다. 그때까지 익송코인 풀매수하는 거 잊지 마시고 사랑이 꽃피는 율제병원의 또 다른 사랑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. 댓글 참여와 좋아요, 구독 잊지 말아주시고 뇌피셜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